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2019년 3월 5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차트와 뉴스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댓글로 좋은 의견과 질문, 정보 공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순서는 이제 비트코인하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 트론, 스텔라 루멘, 그다음에 비트코인 캐시, 대시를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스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먼저 비트코인 차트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 일봉이고 달러 차트입니다. 보시면 일단 지금 제가 계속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 빨간색 추세 라인, 이 빨간색 추세 라인이 이렇게 이제 그려지고요. 이 추세 라인을 보시면 2월 18일 날 이렇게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하고 그 다음에 검정색 120일 이평선, 120일 이평선 그 4200달러 저항 맞고 떨어진 이후에 지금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는데 지금 일단 이 50일 이평선, 50일 이평선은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50일 이동평균선을 깨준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지금 빨간색으로 제가 추세선 그려드린 이 자리까지 뺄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 않고 이제 50일 이동평균선을 지켜주면서 여기서 120일 이동평균선이 좀 더 내려온 이후에 다시 이제 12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 시도를 하는 그런 흐름으로 이제 갈 수도 있다. 왜 이렇게 이제 보냐면, 제가 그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하락쇄경 패턴을 보여주고 하락 추세 돌파 후에 뭐 삼각수렴 또는 하락 추세 돌파 후에 뭐 하락쇄경 패턴을 넘어가 준 이후에 보시면 그 작년 보통 작년이라든가 뭐 2019년도 1월달 고점을 한번 저항으로 맞고 그 다음에 눌러줍니다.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들마다 다 어떤 속도의 차이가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웨이브라든가 트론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넘어가서 이 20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지금 놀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미 넘어가준 이후에 쉬어주고 있는 거고, 지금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제 장기 이동평균선 돌파한 후에 첫 번째 상승파가 나오고 지금 쉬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다른 알트코인들 중에 지금 이제 이 하락쇄경 패턴을 넘어가서 한번 상승 나오고 쉬어주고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이제 그와 같은 관점에서 쳐다본다라고 하면 지금 그 작년 고점 테스트를 한번 해주고 12월 말 고점이요. 테스트를 한번 해주고 지금 눌러주고 있는 눌러서 눌림목 구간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 눌림목을 어느 정도까지 줄 것인가, 이 추세 라인까지 줄 것인가, 아니면 이제 50일 이동평균선에서 쉬어주고 그 다음에 넘어가 줄 것인가 라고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강한 종목들은 보시면 사실 여기서 그냥 넘어가 줬어요. 웨이브라든가 트론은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저항을 쉬어주지 않고 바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쉬어주고 여기서 한 달 정도 더 정체를 한 이후에 이제 넘어갔죠.
그럼 이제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하면 비트코인도 지금 이 자리에서 뭐 한 달 정도 라이트코인처럼 쉬어준 이후에 그 다음에 넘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쉬어준 이후에 넘어갈 수도 있다. 넘어가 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4시간 봉을 보면, 네, 4시간 봉에서 보시면 지금 이 4시간 봉에서 이 갈색 200 이동평균선, 이 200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이제 돌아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돌아 나가고 있는데, 일단 200 이동평균선에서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온 이후에 지금 양봉이 나와주고 있어요. 4시간 봉에서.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 4시간 봉에서 이 200 이동평균선을 훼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200 이동평균선 따라서 상승 흐름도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 50일 이동평균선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추세 라인까지 빠질 것으로 이제 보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내려온 폭만큼 빼면서 이 추세 라인을 훼손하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이때 500달러가 빠졌거든요. 그러면 지금 3,800달러에서 500달러를 빼면서 이 추세 라인을 훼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 세력이 굉장히 개인들 지치게 만들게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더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3,800달러에서 3,300달러까지 빼주려고 하면요. 지금 3,300달러가 지금 보시면 추세 라인을 훼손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3,300달러 지금 거의 뭐 이 정도까지 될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3월 한 20일, 3월 20일 기간까지 만약에 여기서 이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다시 재차 하락해서 500달러 정도, 지금 여기서 빠진 폭이 4,200에서 3,700까지 빠졌기 때문에 한 500달러 정도, 그러면 3,800에서 3,300달러까지 빼준다라고 하면 3월 20일 정도 그때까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해서 이 추세 라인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빼준 이후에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아마 이제 그게 가장 개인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이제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는 이제 안 했으면 좋겠네요. 예, 개인적으로 워낙 이제 좀 힘들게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것을 예상해도 또 이제 힘들게 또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쉬운 그림으로 개인들이 심리적으로 좀 부담 안 느끼는 그런 그림으로 이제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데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일단 아까 제가 이 3,300까지 가는 이 경우도 가능하지만 지금 보시면 아까 이제 일봉에서 다른 알트코인들 흐름을 보면 보통 이제 이 50일 이동평균선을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좀 더 확률적으로는 좀 높아 보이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다음 트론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트론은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이제 먼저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일봉에서 한번 다시 그 그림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지금 보시면요. 트론 같은 경우, 네, 죄송합니다.
지금 지난번에 고점 역할을 했던 428 사토시, 430 사토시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라인이 보시면 이제 이 200일 이동평균선, 200일 이동평균선과 이 고점, 보시면 10월 8일 고점이었던 자리와 이 200일 이동평균선 자리가 이제 같이 어떻게 보면 맞물려서 제가 이때 이제 저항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거의 뭐 저항 받지 않고 하루 정도 이제 멈칫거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실리면서 바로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5일 이동평균선 따라서 상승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강한 종목, 트론도 그렇고 이제 어제 설명드렸던 웨이브도 이와 같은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트코인들 중에 강한 종목은 이런 식으로 조정 거의 없이 올라갔던 거고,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자리에서 눌러줘서 지금 거의 한 20일에서 30일 정도 쉬어준 이후에 이제 돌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속도의 차이가 있다, 코인들별로. 그런데 이제 한번 보시면 먼저 시장을 이렇게 주도해서 올라갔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웨이브, 물론 끝까지 그 BTC 마켓에서 전고점까지 치고 가지 못했지만 뭐 웨이브라든가 트론이라든가 그 전 넘어가면 이제 리플까지 포함시킨다라고 하면요, 이런 코인들이 이제 먼저 갔어요. 그래서 저는 시장을 지금 뭐 비트코인이 약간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이제 하방보다는 상방으로 갈 수 있는 여지가 훨씬 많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미 이제 대형 알트코인들이 그런 신호를 주고 있지 않나. 그리고 제가 맨 마지막에 한 가지 더 제가 이제 긍정적으로 이 시장을 보는 이유에 대해서 마지막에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정리할 때 그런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비트코인도 지금 제가 아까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 이란, 그러니까 3월달 끝나기 전에 그 20주 이동 평균선을 넘어서 50주 이동 평균선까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트론으로 다시 설명을 들어가서, 예, 보시면 트론 이제 이렇게 상승을 해준 이후에 15일 이동평균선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15일 이동평균선을 깰 때 제가 이제 시간이 다소 이제 걸릴 수 있다 말씀드렸고, 보시면 이렇게 15일 이동평균선을 깬 이후에 이렇게 하락쇄경 패턴을 만들어주고, 4시간 봉에서 볼까요? 이렇게 4시간 봉에서 보시면 하락쇄경 패턴을 만들어주고, 일단은 돌파가 됐습니다. 돌파가 됐는데 뭐 강하게 위로 돌파하는 모습은 아니고 그냥 옆으로 누웠어요. 누운 이후에 지금 다시 하락이 나오는 것처럼 보였지만 일단은 이 지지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 지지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지지받는 라인이 일봉에서 보시면요. 이때 이제 처음에 이 200일 이동평균선 돌파하고 이때 저항 역할을 했던 라인입니다. 557 사토시, 557 사토시 이 라인에서 일단은 지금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지금 557 자리와 557 사토시와 이 750 사토시, 지금 760으로 시작됐는데 750 그리고 720 사토시도 이제 저항입니다. 그래서 550, 720 이 박스 안에서 이제 움직이지 않을까. 예, 이 박스 안에서. 그런 이후에 이제 리플처럼 흐름을 이어간다라고 하면 이 박스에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좀 더 올라와서 박스 상단부에서 쉬어주면서 이 200일 이동평균선, 리플 보시면 이제 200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트론도 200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여기서 이제 좀 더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아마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순환매가 돌면서 비트코인도 그 이후에 이제 순차적으로 다시 올라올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드리고 다음 스텔라 루멘으로 넘어갈게요. 스텔라 루멘 일봉이고요. 잠시만 물 좀 마시고 가겠습니다. 예, 스텔라 루멘 보시면 스텔라 루멘도 이렇게 이제 큰 제가 하락세경 패턴을 한번 그려봤어요. 큰 하락세경 패턴을 그려봤고 지금 완전 역배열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완전 역배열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보시면 지금 지지받았던 라인, 이때 물론 잠깐 훼손하긴 했는데 한 2, 3일 머물렀어요. 일봉에서. 지금 작년 2018년도 3월 18일 이 저점을 일단 잠깐 깨고 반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3월 18일 이 저점에서 반등이 나왔다. 반등이 나왔고 지금 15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섰습니다. 올라선 이후에 지금 15일 이동평균선에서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서 50일 이동평균선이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반등이 나와서 50일 이동평균선을 넘어가 주면서 저는 골든 크로스가 난다라고 하면 스텔라 루멘은 이제 전환할 거다. 상승으로 이 하락을 마무리하고 저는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림을 예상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텔라 루멘도 지금 들고 계신 분들 다른 알트코인들 먼저 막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근데 스텔라 루멘 지금 굉장히 장기간 쉬었습니다. 보시면 이때부터 빠진 거기 때문에 작년 11월 17일부터 계속 하락한 거예요. 비트코인 가격은 거의 어떻게 보면 제자리에 있었다라고 했는데 BTC 마켓에서 계속 빠지면서 오히려 알트코인들 중에 뭐 BTC 마켓에서 비트코인보다 먼저 이렇게 치고 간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그에 비해 스텔라 루멘은 계속 하락한 거죠. 뭐 하락률도 적지 않습니다. 지금 거의 반토막 이상 비트코인 마켓에서 났기 때문에 아마 이제 스텔라 루멘 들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좀 지친다. 그리고 스텔라 루멘 이거 과연 가는 거 맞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차트상으로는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가 왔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단 15일 이동평균선 다시 한번 안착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50일 이동평균선 위로 넘어가주면 저는 상승 분위기로 전환될 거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비트코인 캐시, 아까 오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전에 이제 지금 위치가 비트코인 캐시가 싸냐 이제 물어보셨고 제가 봤을 때 알트코인들 중에 싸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면 뭐 비트코인하고 이제 비슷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 잠깐만요. 좀 더 일봉에서 설명드릴게요.
차트가 지금 너무 많이 그려져서 좀 지저분해 보이니까 좀 지우겠습니다. 일단 예, 보시면 이렇게 이제 하락쇄경 패턴에서요. 하락쇄경 패턴에서 돌파가 된 이후에 옆으로 누웠죠. 누웠고 그 다음에 한번 그 상승으로 지금 비트코인 올라갔던 것처럼 올라가긴 했는데, 비트코인은 사실 보시면 이 121선까지 지금 올라왔다가 눌러준 거죠. 근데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121선 올라가기도 전에 먼저 저항 맞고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보다도 오히려 이제 더 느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또 다시 이제 하락세경 패턴이 나왔습니다. 4시간 봉에서 보시면 또 다시 이거 지워볼게요. 그래서 이 하락세경 패턴을 그려보면 이 하락세경 패턴이 다시 나왔고, 이때보다 이제 작은 하락세경 패턴이 나온 거죠. 여기서 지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돌파해서 넘어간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캐시도 저는 이제 충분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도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상승해 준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그 0.05 라인, 0.05 라인을 돌파하는 흐름을 저는 보여주지 않을까. 예. 이번에 121선 넘어가지고 0.05 라인까지 넘어가주는 그런 모습을 저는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대시 설명을 드릴 텐데, 대시가 사실 작년에 그 다른 코인들 올라가기 전에 먼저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보시면 작년 8월에 2018년도 8월에 이렇게 BTC 마켓에서 0.02에서 거의 0.03 3이니까 거의 이제 50% 넘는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 당시에 8월 달에 이렇게 상승해준 이후에 굉장히 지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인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제 또 대시 들고 계신 분들도 제가 이제 저는 이때 이제 매수를 했었죠. 돌파가 되고 하락 추세 돌파하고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대로 지금 홀딩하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여기서 보시면 돌파가 되고 눌러주고 이 120일 이동평균선, 120일 이동평균선을 넘어가 주지 못하고 떨어졌어요. 떨어졌고, 지금 이 고점, 제가 이 고점을 잇는 라인 보시면 이 고점을 잇는 라인을 이번에 이제 넘어가 줬습니다. 이번에 넘지 못하다가 이번에 넘어가 줬고, 120일 이동평균선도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넘어갔다. 이번에 하락하면서 120일 이동평균선 맞지도 않고 이제 떨어졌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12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했습니다. 물론 지금 돌파하고 또 떨어지고 돌파하고 떨어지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는 흐름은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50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조금이나마 상승으로 지금 턴하고 있는 모습이고, 120일선도 어찌됐든 돌파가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시도 저는 조만간 이제 상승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사실 작년 8월 달에 먼저 치고 갔다가 계속 장기간 지금 쉬어주고 있는데, 아마 대시 들고 계신 분들 이거 도대체 언제 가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대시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만큼 이제 시간을 많이 싼 영역에서 이제 보냈기 때문에 충분히 손바뀜이 이제 일어났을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예, 이렇게 알트코인도 설명드렸는데, 사실 오늘 설명드린 종목들이 뭐 트론 빼고는 스텔라루멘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대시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알트코인들 중에 다른 알트코인들 먼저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에 이제 관심 두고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들 쫓아가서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 중에서 먼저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면 일정 부분 교체 매매 분할로 매도하시고, 뭐 근데 이제 여기서 조심할 점은 항상 홀딩 물량을 지켜야 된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먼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최근에 올라가는 종목이 뭐 BAT가 있다. 아니면 뭐 또 뭐 있죠? 라이트코인은 이제 더 올라가야 되는 거고요. 뭐 그런 종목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일정 부분 이제 분할로 매도한다라고 하면, 지난번에 이제 링크 같은 경우 이제 BTC 마켓에서 그 전고점을 넘어갔었잖아요. 그런 종목들을 분할로 일정 부분 뭐 반이면 반은 홀딩하고 나머지 매도한 종목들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 매도한 물량 반 정도를 매도했다라고 하면 그 매도한 물량을 가지고 저는 이런 종목들 지금 이제 하락에서 거의 바닥에서 돌파해서 이제 상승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그런 코인들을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 investing.com 기사고요. 보시면 이제 트론 테더 2019년 2분기 트론 네트워크 대 USDT 발행 파트너십 체결했다. 6시간 전에 이제 나온 기사입니다. blockchain 프로토콜 트론과 스테이블 coin 테더의 발행업체인 테더가 2019년 2분기 트론 네트워크 내 테더의 발행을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테더가 뭐 ERC20 이 토큰으로 이더리움 기반으로 발행된다라고 하면 이제는 그 트론의 토큰 표준인 TRC20 기반 테더가 발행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제 발행되면 해당 토큰은 트론 기반 모든 프로토콜 및 DApp과 호환 가능할 예정이다. 그래서 트론과 테더 두 블록체인 간의 코인 거래와 법정화폐 환전이 가능해진다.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점에서 1대1, 당연히 1대1 미화 연동 코인이라는 특성상 구리계좌 내 발행된 코인 이상의 금액이 예치되어 있는 것은 발행된 코인들이 전부 미화의 연동성을 보증함을 뜻한다. 이건 스테이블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마지막 부분을 설명을 드려보면 트론 블록체인 기반에서 테더를 유통할 경우 테더는 확실한 사용처를 이제 마련하게 되며 트론 역시 스테이블 coin 유통을 통해서 DApp들의 이제 수요를 충족시켜 원활한 DApp 간의 거래 및 탈중앙형 거래소 유동성 확보를 제공할 수 있다. 그래서 트론 내에 어떤 앱들 중에 만약에 어떤 탈중앙형 거래소가 있다 라고 하면 그런 앱들에서 매도를 했을 때 이거를 다른 뭐 이더리움 기반으로 바꾸지 않고요. 바로 그 자리에서 트론 그 TRC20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교체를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매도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저는 트론에 긍정적인 영향을 해줄 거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뭐 지금 뭐 이더 기반, 뭐 BTC 마켓, 이런 이더 마켓, 이런 마켓이 열리고 트론 마켓이 열리고 트론 마켓 내에 트론 dApp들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하면 그 안에서 어떤 테더화가 그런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론한테는 이제 굉장히 긍정적인 기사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그 오늘 댓글 중에 트론이 뭐 scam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냐 저한테 이제 의견을 여쭤보신 분이 있는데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면 좀 굉장히 좀 트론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기사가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clears throat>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도 이제 굉장히 좋은 기사인데, 그 언스트 앤 영, 그래서 EY 암호화폐 이제 세무회계 서비스를 지원한다. 지금 1시간 전에 나온 기사인데, 세계 4대 회계법인 언스트 앤 영이 암호화 자산의 회계 처리와 납세 신고를 지원한다. 이렇게 나왔고, 제가 이제 이 회사를 저는 몰랐어요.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규모가 진짜 상당히 큰 회사더라고요. 보시면 직원 수만 27만 명에 달하는 그 영국에 이제 그 본사를 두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예, 보시면 그 언스트 앤 영이라고 해서 직원 수가 나오는데, 직원 수가 예, 보시면 다국적 전문 서비스의 본사를 영국에 이제 본사를 두고 있고, 영국 런던에 이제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EY는 세계에서 가장 큰 회계 서비스 업체이며 Big4 회계사 중에 하나다라고 돼 있고, 지금 전 세계 150개국 700개 이상의 사무소에서 27만 명의 직원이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회사에서 지금 이제 암호화폐 세무회계 프로그램을 이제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그래서 암호화폐를 보유한 기관 및 고객과 소규모 암호화폐 거래를 진행하는 개인 고객을 위한 향상된 암호화폐 세무회계 정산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보면 지금 이 암호화폐 시장이 만약에 진짜 그 흔히 이제 어떤 뭐 대중매체에서 얘기하는 이게 투기적이고 어떤 사기, 뭐 진짜 scam 그런 시장이라고 하면, 이런 뭐 세계적인 그런 회계 서비스를 해주는 회사가 과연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제공할 것인가, 기관이라든가 아니면 개인들한테 제공해 줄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당연히 이 지금 언스트앤영이 조사를 해봤고 이 시장이 앞으로 성장성이 있고 이 시장에서 수요가 충분히 자신들한테 있을 거라고 이제 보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를 준비하고 앞으로 이제 서비스를 하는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사도 굉장히 암호화폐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가 될 것이고, 이런 게 준비가 되는 게 이제 기관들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만약에 뭐 증권사라든가 아니면 다른 이제 기관들, 뭐 소규모 은행들이라든가 이런 기관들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어떤 세무회계 관련된 서비스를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물론 자체적으로 서비스를 자체적으로 그런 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 회사들도 있겠지만, 자신들이 직접 그 서비스를 그거를 이제 처리하지 못할 때 누군가한테 이제 맡겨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그런 세무회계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회사가 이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딱 뭔가를 했을 때 이런 세무회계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지금 세팅이 돼가고 있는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만 금융규제 증권 토큰 공개 STO 자본시장 도입할 것, 이렇게 해서 대만이 이제 증권 토큰 공개 STO를 새로운 자금 유치 방안으로 활용할 예정이다. 그리고 대만 금융감독위원회는 올해 안에 증권 토큰 공개를 통한 새로운 모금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래서 금융감독위원회는 대만의 자본시장에 STO 방식을 도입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이제 STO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 부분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STO가 기존 증권 거래소로 한정하지 않고 다른 거래소에서도 가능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기존의 증권 거래소에서만 STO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이제 거래소, 뭐 암호화폐 거래소가 될 수 있겠죠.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이런 STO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금융감독위원회에서 제공하는 법 테두리 안에서 진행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지난 10월 ICO 규제를 마련해 주식과 같이 익숙한 투자 방안으로 활용하겠다고 이제 밝혔었으며, 11월에는 자금 세탁 등 불법 활동 관련 리스크를 해소하기 위한 암호화폐 거래소 법률도 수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태국도 ICO 장벽을 낮추기 위해서 완화된 규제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 토큰화된 주식, 채권을 다루는 증권거래법 개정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태국이 굉장히 적극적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태국은 암호화폐를 이제 법적으로 이제 인정하고 지금 이렇게 법적으로 ICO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대만도 이렇게 금융 규제를 규제화해서 받아들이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저는 하루빨리 이런 부분에서 법제화가 돼서 우리나라 이제 암호화폐를 개발하는 이런 개발사들이 뭐 싱가포르라든가 아니면 또 어디죠? 뭐 스위스라든가 이런 다른 나라로 가서 법인을 만들어서 번거롭게 다른 나라에 세금 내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 정당하게 세금 내고 사업을 벌릴 수 있게끔, 어차피 할 건데, 어차피 이제 미국 시장, 미국 기관들 본격적으로 들어오면 우리나라도 개방할 수밖에 없는 건데 이걸 왜 안 하고 있는지 이해가 저는 안 되는데 빨리 이렇게 하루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일단 기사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까 마지막으로 제가 이 시장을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 중에 하나가 물론 이제 비트코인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이 암호화폐 이제 시가총액 보시면 여러분들 오늘 며칠 사이에 이제 좀 시장에서 시장을 좀 선도하는 어떤 종목들이 이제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총 상위로 계속 올라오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바이낸스 코인인데요. 불과 이제 한 며칠 전만 해도 10위권 바깥에 있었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 8위까지 올라왔습니다. 8위까지. 그래프도 다른 코인들 그래프 보시면 이렇게 오히려 비트코인 하락하면서 다 빠졌죠. 빠졌는데 바이낸스 코인은 오히려 이렇게 올랐습니다. 오늘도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18% 상승을 해줬어요. 예, 그리고 물론 다른 코인들은 거의 대부분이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빠지면서. 진정한 탈비트를 이루고 있는 코인이 바이낸스 코인이 아닌가. 왜 그럼 바이낸스 코인은 이렇게 탈비트화가 진행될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바이낸스 코인은 시장이 하락하든 안 하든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겁니다. 돈을 제대로 벌고 있기 때문에 저는 탈비트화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거고, 지금 이 바이낸스 코인과 더불어서 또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요. 하나는 그 후오비 토큰입니다. HT라는 후오비 토큰인데, 후오비 토큰은 오늘 지금 9.8% 올라서 순위가 지금 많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상승했고 또 상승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둘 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시장에서 다른 코인들 지지부진한 모습 보여줄 때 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물론 레이븐 코인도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는 코인들, 계속 지속해서 상승해주는 코인들이 거래소 코인입니다. 거래소 코인인데, 그럼 거래소 코인이 왜 지금 이렇게 올라갈까 라고 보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바닥이라고 했을 때 바닥이라고 한 상태에서도 거래량이 요즘에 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닥에서 거래량이 나와서 이 정도 거래소들이 돈을 벌고 있다 라고 하면, 만약에 시장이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장이 돼서 작년 2017년도 전고점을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만약에 뭐 5만 달러, 10만 달러 이 넘어까지 간다라고 하면, 작년 사실 2017년도 말에, 그 재작년이죠. 재작년 2017년도 말에 그 불장 때 뭐 보시면 그때 어디죠? 업빗에서 상위 한 뭐 다섯 개 코인이 거래량이 1조씩 됐었습니다. 1조씩. 근데 뭐 물론 지금은 아마 제가 보기에 몇백억씩 나오고 있거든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잠깐 한번 보면 지금 이제 뭐 200억, 150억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그 뭐 150억이라고 하면 거의 100배 거래량이 더 나왔던 거예요. 그 당시에는 100배 정도 거래량이, 왜냐면 1조 정도 나왔기 때문에 100배에 달하는 불장일 때 거래가 나왔습니다. 업빗이.
그렇게 이제 보면 여기서 만약에 이 바닥에서 이 정도 나오는데 만약에 상승장이 돼서 전고점 넘어가고 불장이 되면 거래량이 얼마일까? 그리고 그 거래량이 됐을 때 바이낸스와 뭐 후오비, 그러니까 후오비 이런 거래소들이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이 얼마가 될 것인가 라고 하면 지금 이 거래소 코인들의 가격은 지금도 싼 거다 라고 생각하고 기관들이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계속 매집을 하고 이 시장에서 다른 코인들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낸스가 이렇게 시총 8위까지 저는 올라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 시장이 뭐 바이낸스 코인만 그럼 올라가냐? 이건 아니고요. 바이낸스 코인은 어떻게 보면 선반영돼서 먼저 이렇게 치고 가는 거다 라고 볼 수 있고, 얘네가 시장이 앞으로 상승장으로 갈 수 있다라는 어떤 신호를 저는 주고 있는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도 다른 알트코인들도 순환매하면서 점점 한 단계씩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보고 있고, 물론 다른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전고점까지 가지 못했지만 먼저 이렇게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코인들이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도 지금 잠깐 일단 돌파를 하고 쉬어주고 있지만 비트코인도 흐름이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약간 4200달러 그리고 이제 121선 넘어가 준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저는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2019년도 3월 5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차트와 뉴스 시간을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나온 얘기들 중에 여러분들 뭐 의견 그리고 궁금하신 거 그리고 여러분들 같이 정보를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